근데 그냥 빵 종류 이런 거네. 시리얼도 있다. 시리얼 맛있겠다. 저희 지금 역으로 가서 유니버셜을 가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애플페이에 이코카 카드가 등록이 안 돼가지고 일단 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현대카드가 결제가 안 돼. 왜 진짜 왜, 왜지?
그, 근데 현대카드 앱에서 이유가 안 떠?
어.
승인 거절되면 보통 이유가 뜨잖아.
어, 안 떠. 그냥 이 내 애플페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, 지금. 오, 야. 저 해봐.
알겠어. 멈추지 마. 추우니까.
따뜻한데, 여기는?
아, 웃기지 마. <laughs> 지금 추워 죽겠어.
아, 추워. 아침 풍경. 지금 여섯 시, 몇 시? 일곱 시? 표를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뭐야?
안 켜져 있는 거 아니야?
어, 야, 여기 있어.
Guide will be displayed in English.
여러분, 남바역에서도 발급받을 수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잠깐만, 나 끌고 가지 마. 지금 왔어?
네?
여기 아니래. 이건 그냥 지나치는 건가 봐. <laughs>
쫓겨났네. 왠지 사람들이 다 내리더라.
머쓱하다. 그래, 아무도 안 타고 있잖아.
우리 모르니까. 어디서 새가 울어?
우와, 사람들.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.
응.
지하철 후기 알려주실까요?
사람이 많다. 그냥 그래서 구글맵이 필요 없다.
그냥 밀려가면 된다. 야, 줄 뭐야? 실화야?
야! 너 때문에. 와!
아, 얼리버드 얼리 입장.
이 많은 인파들. 유니버셜. 진짜 역대급이다, 사람. 아, 사람 진짜 많고 들어왔고 우리 한 몇 분 걸렸냐? 이십 분?
어, 이십오 분.
이십오 분 정도 걸려서 들어왔어요. 춥다. 그늘이어서.
해 언제 떠? 아, 없구나.
아니, 해가 못 떠. <laughs>
<laughs> 아, 해가 못 떠?
어, 너무 추워.
어, 진짜 춥다.
사월이 돼야 따뜻해지나 보다.
아,
야. 근데 확실히 약간 엘에이랑 느낌이 다르다.
그치?
어.
그래도 뭔가 여기가 좀 더 아기자기하지 않아?
어, 어, 어.
똑같은 테마인데도.
어. 와, 너무 잘 꾸며놨어요. 어떡해. 미니언은 사랑이다. 너무 귀엽다. 진짜 어쩜. 오!
뭔 줄이야, 이게?
라이드. <laughs> 저 라이드 아니야?
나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줄 서?
일단 서볼까? 더 길어지기, 야, 길어지기 전에 일단 서. 뭐래? <laughs> 너 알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한 거지?
몰라? <laughs> 그냥 손을 열로 가리키길래.
들어왔어요. 드디어 따뜻해졌어.
めっちゃ面白いよ。ほら笑って。
일본어로 다 더빙이 돼가지고.
ポケットの中の持ち物や小さな手荷物は 落ち ない。
어?
아까 거기가 끝?
前の扉が自動で開きます。
이따 봐요. 타고 올게요.
今並んでいる列
미니언 타고 왔어요.
어땠어요? 재밌다.
<laughs> 재미있다.
춥다.
아, 진짜 너무 추워.
지금 진짜
진짜 너무 추워요. 진짜. 아, 오사카 삼월, 삼월엔 아직 옷 진짜 패딩 입고 다녀도 돼.
오돌오돌 오돌뼈.
이 정도면.
나 진짜 패딩 입고 싶어, 지금. 롱패딩 입고 싶어.
야, 이거 머리띠 뭔데?
아, 이 스토어에서 나온 건가 보다. 한창인가 보다. 야, 세 개, 세 개만 살 수 있대, 한 사람당. 아까 그 앞에 있던 애들이고.
아. 어. 짠. 오잉? 어. 귀엽. 근데 무겁다. 이런 거 무거워서 쓰기 힘들어.
이미 뒤로 넘어가.
진짜 너무 추, 추워서 지금 <laughs> 저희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서 굿즈로 약간 후드티 이런 거, <laughs> 후리스 이런 거 찾고 있는데 안 보여요. <laughs> 엘모에 가볼까? 엘모에 있을 수도 있잖아.
어, 쟤 다...
일단 옷을 구하고 난 뒤에 좀 즐겨보는 걸로.
지금 눈이 다른 데로 안 가.
어, 즐길 수가 없어.
어, 맞아, 맞아.
우와, 너무 귀엽잖아. 짠! 담요 하나씩 get했어요. 추워서. 이거 이렇게 뭐야 단추가 있어가지고 저는 허리에다가 다리가 추워서 이렇게 했고, 이렇게 하니까 배도 따뜻해요. 그리고 친구는 이렇게, 선영이는 망토처럼 썼어요.
너무 잘 막.
<laughs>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 저희 진짜 모든 gift shop은 다 들어간 것 같아.
어, 그니까.
그래서 한결 따뜻해졌고 아까 이것도 샀어요. 양! 저희 지금 간식 이제 이거 찾으러 다니느라고 <laughs> 배고고 꺼져서 <laughs> 간식 먹으러 가요.
어, 이제.
라이드 하나 타고 지금 해리포터 입성.
네.
네, 이미 엘에이에서 와봐가지고 별 감흥이 없다.
어, 저 아저씨.
버터 맥주 기다리는 중. 맛있을까?
아, 무슨 맛일까?
어, 단향이 나긴 한다. 버터 맥주 먼저 마셔볼래요?
맛있는 것 같아. 음, 맛있는데?
맛있어? 마셔볼게요.
아, 근데 거품이 맛있다.
음, 약간 카라멜
오오오. 맞아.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안에는 아무 맛 안 나고 거품이 맛있는 것 같아.
맛있어요, 생각보다.
근데, 근데 막, 오, 맛있다! 이건 아니고, 그냥,
어, 그냥, 아, 먹을만하다. 그냥 약간 라떼 같아.
음, 맛있는데?
짠. 그 피자랑 저 뭐야? Smoked chicken, Coke, butterbeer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어때? 좀 다르지 거기랑. 여긴 그냥 치킨이잖아. 거긴 터키 아니었어?
이거 덜 짜.
아, 좋아. 음. 음. 저희가 조스를 방금 타고 왔는데요. 후기 어떠세요?
아, 아주 아주 무릎이 시렵고 그냥 재밌고
재미는 있는데 일본어, 온통 일본어여가지고 <laughs> 무슨 말 하는지 전혀 알아듣지 못해요.
어 그냥 그냥 조스가 나왔다는 것만 알겠는데 왜 나왔는지 어떻게 물리쳤는지.
응, 응. 그래서 물이 엄, 생각보다 많이 튀기더라고요. 헉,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저희는 두 번째 라이드를 <laughs> 탔습니다.
지금 여기 온 지 다섯 시간 만에. <laughs>
여전히 사람은 빠글빠글. 아까보다 더 많아진 것 같아. 아, 너무 귀엽죠? 자, 한입 해보세요.
나? 음, 고기.
오, 되게 잘, 많이 들어가 있다.
음,
괜찮아?
음, 음.
음, 괜찮은데? 진짜 일본식 카레 맛이야.
Studios Japan, where dreams and fantasy come to life.
갑니다. 나갑니다. 기 빨리고 나갑니다. 사람이 너무 많아요.
All tickets other than the annual studio pass are for one-time use only.
여기 시티워크 로손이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털어볼게요. 로손. 빵은 별로 안 땡기고요. 어, 이런 것도 있어요. 어?
와, 씨.
아, 근데 여기 사갖고 가면 다 녹잖아.
가면서 먹으면 되지.
어, 알겠어. 찾을 때 먹어야 돼. 맞아.
그래.
그럼 이거, 이거 되게 유명한 거. 두 개. 이거 이따 담을까? 다 구경하고? 헉, 여기 이런 것도 팔아.
와, 씨, 대박이다.
먹어볼게요. 너 먼저 찍어줄게요. <laughs> 우리 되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<laughs> 먹으려고 지금. 어? 예?
내가 볼 때 좀 녹여 먹어야 돼, 이거. 내가 볼 때 아직 준비가 안 됐어.
그럼 일단 내려갈까?
어. 개 싫어.
너무
난 숙소 갈 거니까 가방은 필요 없지.
지쳤어요.
지쳤나요?
네.
내니요.
그럼 숙소 갔다가 밥을 먹을 거야?
어.
그 숙소 갔다가 모츠나베 먹고 도톤보리 간다고? 아니 그 뭐야, 돈키호테?
아, 일단 가서 짐을 놓고 가자.
돈키호테 갔다가 돈키호테 갔다가 오코노미야끼 먹고 그렇게 해서 집에 와서 찰초 보면서 편의점 먹방.
세븐일레븐 주위에 있나?
와, 키링 봐. 자, 키링 장무! <laughs> 야, 얘도 너무 귀여워. 어떡해?
우와, 천사십오 엔이다. 몸값이 이렇게 비싸. 내 몸값보다 비싸.
자, 저희 집에 왔어요. 지금 숙소에 와서 짐 내려놨고,
야, 대박, 대박. 야, 이거 봐.
짠! 이 그 크렘 브륄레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. 이게 유니버셜 시티워크에서 샀는데 지금까지 딱딱해가지고 지금 먹어봅니다. 오! 보이세요? 잘 안 보이네. 우와! 맛있어?
음.
<laughs> 별론가 본데?
아니, 별로는 아닌데 엄청 맛있진 않아.
응. 음, 진짜 달고나 아이스크림 같아.
음, 맞아.
근데 난 얘가 좀 더 딱딱할 줄 알았어.
음,
나쁘진 않아요. 그냥 있으면 먹고.
음. 찾아다닐 맛은 아니야.
음. 음. 이런 골목으로 왔어요. 약간 되게 일본 감성. 여기 저녁에 불 켜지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지금 모츠나베 먹으러 왔는데 여기 맞는지 어리둥절한 상황이고요. 근데 그림이 쓰신데? 이건, 이거 말하는 건가?
아, 여기다.
아, 어? 나 무서운데?
여기 화살표.
<laughs> 나 무서운데?
아, 열로? 아, 들어, 들어가야 되나?
이거 맞아?
너 되게 당당하게 잘 걸어간다? 반대쪽에 있었던 거야? 어, 되게 특이하다. 아, 여긴 입구가 따로 뭐가 없나? 여기에 왔어요. 모츠나베 먹으러 왔습니다. 짠! 저희가 그 거봉포도 추하이를 시켰어요. 약간 음. 어, 근데 얘도 은근 술 맛이 난다.
응. 호로요이는 완전 음료수인데 얘는 완전 그건 아닌 것 같아.
그니까. 응. 지금 모츠나베 기다리고 있어요. 저희는 매운맛으로 시켰고 두부랑 가래떡 추가했어요. 첫 모츠나베. 먹어볼게요. 대창을 또 잘 안 먹긴 한데
음.
왔으니까 먹어야죠.
음.
맛있어? 맛있어.
일단 일단 국물이 괜찮아.
매운 가게 잘했어?
원조를 안 먹어봐서 <laughs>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잘 모르겠네.
음. 양배추. 음. 음, 오독오독.
맛있다.
냠. 음.
음.
대창. 대창 안 좋아하는 사람이 대창을 먹어본다. 음.
그냥 맛없다고 해. 킹받게 하지 말고.
음. 이 기름 그 느낌이 싫어.
나 옛날에 그래서 대창 안 먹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좋아졌어.
분명히,
어?
분명히 나 같은 사람들이 있을 거야.
음, 그치.
No?
눌렀어, 너? 안 눌렀어. 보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.
그런가 봐.
그리고 네가 몸을 글로 틀어 있었어. 저희 밥 다 먹었어요. 길거리에서 오뎅꼬치 하나 먹을게요. 냠.
아니어서 통화를 아예 못해.
어제 거랑 합쳤어야 돼, 너.
오천, 나 어제 생각도 못했어. 거의 살 뻔했어.
얼마 넘어야 된다고?
오천오백 원. 유부도 들었어.
아, 따뜻해.
어, 뜨거워.
이. 아, 내 머리.
저 한자를 보여줘야지.
삼 층.
풍월인가?
삼 층에 있어요. 건물 삼 층에 있고 오코노미야끼 집이에요. 맛있겠죠? 제가 웨이팅하고 있는데 계단으로 바람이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.
그러게.
직통으로 왔는데 여기는?
어, 그 근데 사람이 나가긴 나가는데 불러주질 않네.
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제 저 사람들도 아니 그래도 <laughs> 시간을 좀 줘야 될 거 아니야.
정, 근데 빨리 못하나? 어머머머.
드디어 들어온 오코노미야끼 집. 이거는 감자치즈 뭐였지? 감자치즈 전? <laughs> 전은 아닐 거 아니야. 팬케이크?
응? 그냥
아, 구운 감자치즈? 그냥 구운 감자치즈 맛에 케첩 추가. <laughs>
진짜 특별하지 않은 맛이다.
편의점 먹방 시작! 일단 이거 이름 몰라요. 근데 레몬 맛 하이볼인가?
하이볼일 것 같아.
근데 레몬 맛이 강한 하이볼인가 보다. 요거 랑 뭐부터 먹을까?
그러게.
나 처음이야. 어, 딱 간장 냄새가 아주 많이 나네. 얘 그냥 간장맛 맞나?
약간 아, 아 데리야끼도 아닌데 약간 조금 달콤한 약간 단짠 맛?
얘는 패밀리마트에서 샀어요. 이거 먼저 까보고 시작, 시작할까?
오케이. One, two, three.
와, 오, 되게 레몬이다.
약간 진심 레몬.
<laughs> 그냥 레모네이드 아니야, 이 정도면?
음. 근데 진짜 레몬.
진짜 레몬이야. 그냥 레몬.
근데, 근데 맛있다.
응, 괜찮네. 음. 먹어볼게요.
먹어봐, 먹어봐.
아, 떨려. 응? 맛있는데?
진짜?
응.
다행이다.
우와, 맛있다. 난 그냥 간장 맛만 엄청 날 줄 알았어.
음, 아, 약간, 약간 단, 단.
단맛이 없을 줄 알았어. 단 거 맛있다.
두 개 먹어.
아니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 음, 내가 생각한 느낌이야.
야, 근데 우리 찰초 보기로 했잖아.
아, 그럼 마지막에 초콜릿 먹으면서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마지막이 언젠데? 지금, 야, 지금 열한 시야.
그럼 내일 조금 더 늦게.
너 광기다, 진짜. 나 지금 좀 너무 무서워.
나 약간 제대로 된 푸딩, 그러니까 일본식 이런 푸딩을 안 먹어본 것 같은데, 한 번도?
나 저번에 도쿄에서 처음 먹어봤어.
여기도 있어.
응?
<laughs> 누굴 바보로 하나? <laughs> 아, 진짜 짜증, 짜증나.
진짜 바본 줄 알았어, 방금. 방금 미안하지만 진짜 바본 줄 알았어.
아, 진짜 짜증, 진심 짜증났어, 방금. 아, 나 진짜.
진짜로 바본 줄 알고. 얘가 왜 이러지?
이거 그냥 한 입에 털어 먹는 건가? 되게 단 향 난다. 진짜 달아. 향이. 향 자체가 다 메이플 시럽 향 나.
나 이거 먹어봤어.
아, 그래? <laughs> 미안해.
<laughs> 아, 콜, 콜 왜 갖다 댄 거야?
먹어. 냄새 맡아.
<laughs> 나 너무, 너무 당황스럽네.
어? 응?
한 입에 먹은 이유가 없네. 어때?
음.
맛있어?
되게 메이플 시럽 향이 강하다.
원래 커스터드 푸딩에 이게 메이플 시럽이야.
몰랐어. 어머, 씨. 몰랐어요. 맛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안 단다. 그러니까 향보단 덜 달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잘 쳐다볼까? 이거 딱 좋지, 거치대.
응.